천안 중앙시장에 오시면 꼭 들려야 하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는 중입니다. 많은 분들이 줄 서 계신 저곳인가 봅니다. 한참을 줄 서 기다려야 먹을 수 있는 곳이군요. 그 다음 날은 손님들이 더 많군요. 항상 손님들로 북적이는 호떡가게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? 신나게 춤추며 호떡 굽고 있는 부부. 공연을 보는 듯 시간을 잊게 합니다. 철판 위에 노릇노릇 익어가는 호떡이 참 먹음직스럽네요. 부드럽게 벗겨지는 호떡의 속살. 바삭하게 잘 구워진 맛있는 호떡. 사실 이 집의 백미는 놀랍게도 어묵입니다.
포장하실 거예요? 여기 있어요, 아버님. 요거 접시가 좀 미끄러우니까 잘 가져가셔야 돼요.
예. 예, 고맙습니다. 여기, 예? 거기 있잖아.
이천 원이요? 이천 원.
드리라고 돈.
천안 중앙시장에 오시면 따뜻한 어묵 국물과 맛있는 호떡으로 시장에 온 즐거움이 한층 더 커진답니다. 오늘도 부부는 신나게 호떡을 굽고 계십니다. 호떡집의 인기 비결을 아시겠지요? 호떡을 기다리는 동안 공연을 보듯 즐겁고 신나는 분위기. 또한 호떡이 천 원에 무려 세 개라는 사실. 더구나 어묵 국물이 호떡보다도 더 맛있답니다. 게다가 호떡 사장님의 선함이 느껴지는 친절한 응대. 이제 아시겠죠? 왜 유명해졌는지.